명언 인생의 전환점에서 나를 일으켜 세우는 힘. 인생은 언제나 직선으로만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. 우리는 때때로 큰 전환점을 맞이하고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때가 있죠. 오늘 이 시간, 그 전환점에서 다시 힘을 얻고 새로운 시작을 위한 용기를 전해줄 명언들을 소개합니다. 명언 일. 변화의 순간은 인생의 방향을 새롭게 정할 기회이다. 인생의 전환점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. 변화가 두렵더라도 그 순간이 여러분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임을 믿으세요. 변화 속에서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새로운 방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명언 이. 넘어지는 것은 끝이 아니다. 다시 일어서는 것이 진정한 시작이다. 우리가 인생에서 마주하는 좌절은 우리의 끝을 의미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그 좌절에서 다시 일어설 때 진정한 변화가 시작됩니다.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서면 그곳에서부터 새로운 인생이 펼쳐집니다. 명언 삼. 삶의 전환점은 더 나은 자신으로 나아갈 기회다. 인생의 전환점은 여러분에게 더 나은 자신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그 기회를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세요. 전환점에서 더 강한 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명언 사. 끝은 때때로 새로운 시작의 다른 이름이다. 어떤 것이 끝나면 우리는 그것을 상실로만 여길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그 끝은 새로운 시작의 신호이기도 합니다. 삶의 전환점에서 새로운 여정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를 가지세요. 결론 및 마무리. 오늘 소개한 명언들이 여러분에게 인생의 전환점에서 다시 일어설 힘과 용기를 주었기를 바랍니다. 끝과 시작은 연결되어 있으며 여러분의 전환점은 더 나은 내일로 나아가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의 인생 여정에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. 이 내용이 많은 생각의 정리와 고민이 조금이라도 마음의 짐이 덜어졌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